안녕하세요. 헵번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누루오줌 아스틸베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아이가 노루오줌입니다. 지금 막 피고 있는 중이고요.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잎도 예쁘고 꽃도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꽃이라서 사랑받는 아이예요. 색상은 이렇게 사진에는 흐려 보이지만 굉장히 붉은 색입니다. 그리고 여기 흰색은 막 피려고 하고 있고요. 저기 연한 분홍이 보이고 있습니다. 아스틸베는 음, 숙근초예요. 숙근초. 그래서 해마다 그 자리에서 나오거든요. 음, 정원에서 잘 배치하면 굉장히 분위기 있는 꽃입니다. 여기는 요 V존입니다. 저희 제가 좋아하는 요 V존의 중앙에 키 큰 호스타가 있고요. 그 주변에 아스틸베가 있습니다. 아스틸베는 약간 그늘에서 잘 자란다고 하지만 그늘에 자란 애들은 꽃대가 좀 힘이 없어요. 지금 저는 굉장히 해가 좋은 곳에 심어주고 물을 참 좋아하는 아이라서 거의 이틀에 한 번씩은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숲이 우거지는, 녹음이 짙어지는 계절입니다. 또한 모기가 극성을 부리는 계절입니다.